그래피티를 베이스로 작업하고 있는 구헌주입니다. 이번에 사상인디스테이션에서 ST-ART 사상이라는 이름으로 그래피티 프로젝트를 기획했고요. ST-ART는 street art의 줄임말이기도 하고 또 편하게 보이는데 부르면은 스타트라는 표기도 가능합니다. 사상 인디스테이션이 팬데믹 이후로 다시 재시작을 할 수 있는 의미의 이름 짓기도 했고, 그 다음에 street art라는 그래피티를 또 아우를 수 있는 포괄적인 표현으로 프로젝트명을 정했습니다. 사상 인디스테이션이 기존에 해왔던 공연이라던가 여러가지 문화와 예술 활동과 더불어서 그래피티를 또 담을 수 있고 street art, 그런 이제 거리 예술을 담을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 이 프로젝트를 만들게 된 계기나 배경을 설명드리자면, 과거에 이제 부산은 서울을 제외하고 그래피티 scene이 활발했던 좀 유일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. 그 배경에는 부산대 온천천, 저희들 말로는 똥다리라고 부르는 유명한 그래피티 작업할 수 있는 장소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게 한 10년도 더 된 이제 시간인데, 그 사이에 공간들이 사라지고 그다음에 이제 활동하는 분들도 점점 줄어들면서 부산의 그래피티를 얘기하기 위한 좀 명분이 사라지는 상황이었는데, 마침 인디스테이션에서 그래피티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단지 이제 어떤 벽화로서의 그래피티가 아니라 프로젝트로 좀 진행하면서 움직임을 보여줘 보자 라고 하는 또 제안을 드려가지고 흔쾌히 인디스테이션에서 또 협조를 해주셔서 이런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 물론 이게 기획 한 번으로 뭔가 문화가 만들어지진 않겠지만, 여기에 관심이 있거나 저와 더불어서 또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조금 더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